안녕하세요. 너무 오랜만에 인사드립니다. 잘 지내셨죠? 네. 근래에 이제 유튜브 보다가 이제 GeometryTrip이라는 요 유튜버께서 올리시는 영상을 봤는데, 와, 너무 멋있어요. 이제 이 컴퍼스를 가지고 이렇게 그림을 직접 그리시는데, 너무 멋있는 것들을 많이 그리고 계십니다. 그래서 최신에 올려온 영상을 보면 이제 이분은 뭐 워낙 작품들이 많이 있으신 것 같아요. 그래서 되게 다양한 너무 멋있는 것들을 많이 만드시는데, 한번 요걸 보면서 한번 따라해보고 싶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래서 뭐 혹시 관심 있으시면, 개인적으로 굉장히 이런 거에 관심이 많기 때문에 요거를 한번 따라 그려보려고 합니다. 이제 프로세싱을 우리는 사용을 해볼 거고요. 이분이 그리시는 요 작업을 프로세싱으로 그릴 수 있도록 한번 작업을 해보죠. 자, 그래서 이게 이 모양을 결과적으로는 만들어서 그리실 것 같은데, 자, 이제 처음에 시작은 이렇게 합니다. 원을 하나 그리는데 이제 저희가 시작을 해보죠. 자, 우리는 셋업 함수를 만들어 줍니다. 자, 셋업 함수를, 그 다음에 이제 사이즈는 800, 800으로 할게요. 우리가 보통 이제 아이들하고 수업을 할 때 이제 요 사이즈를 800, 800으로 해서 뭔가 이제 좀 더 쉽게 이해할 수 있게 좌표 개념을. 자, 그 다음에 지금 배경은 백그라운드는 그냥 하얀색으로 만들어져 있으니까 흰색 배경으로 저희도 하고요. 그 다음에 이제 서클을 하나 그립니다. 이제 근래에 서클이라는 명령이 있었죠. 원래 일립스를 쓰는지 어쨌든 자, 400, 400 원의 중심에, 자, 크기는 한 200 정도로, 지름이죠. 지름은 200 정도의 원을 그려봅니다. 자, 그러면 이제 이렇게 그려집니다. 자, 지금 이분이 이제 컴퍼스 가지고 이제 이렇게 그리신 건데, 이제 우리는 서클 명령으로 한번 그려봤고요. 자, 한번 계속 보죠. 그 다음에 좀 우리가 빨리 보겠습니다. 그래서 이분이 보면 이렇게 똑같은 크기의 원을 이렇게 그렸습니다. 지금 보면 정확하게 보면은 60도 각도를 사용을 해서 6개의 원을 따라 그리는 거죠. 자, 이제 우리는 지금 똑같이 그리는데, 자, 이제 여기서 60도라는 거는 이제 각도 개념이 생겨 있죠. 그래서 우리는 각도를 세타 t로 하고, 자, 이제 0도서부터 t를 360도까지 6개의 그 각도니까요. 60도로 나눠서, 자, 각각의 t는 60도씩이 변합니다. 자, 그래서 이렇게 원을 그리는데, 자, 이제 여기다가는 이제 보정을 해줘야겠죠. 그래서 지금 이제 반지름의 크기는 반이 되니까 우리가 이제 100이라는 값이 반지름이고 거기에다가 x는 코사인 t를 곱해주는데, 자, 여기서 t는 각도기 때문에 라디안 값으로 바꿔줘야 됩니다. 이제 요게 조금 이제 신경 써야 되는 부분이죠. 자, 그다음에 마찬가지로 이제 400 y 좌표는 100에다가 사인이 되겠죠. 사인 radians, 자, t만큼을 보정을 해줍니다. 그러면 6개의 원이 200 지름으로 6개 그려질 겁니다. 그래서 자, 그러면 이렇게 그려지는데, 지금 이제 우리 프로세싱 특징상 fill을 하기 때문에 이제 이렇게 채워져서 보이죠. 그래서 no fill로, 자, no fill이라는 명령을 해줘서 원의 그 내용을 채우지 않게, 자, 그럼 이제 이렇게 만들어지고요. 지금 이분이 만든 거하고 똑같은 작업이 완성이 됐습니다. 자, 이제 그 다음 작업을 한번 보시죠. 자, 그 다음 작업은 이렇게 큰 원을 그렸어요. 큰 원을. 자, 그런데 이 큰 원을 자세히 보면 여기가 이제 중심점이 됩니다. 요 점이 중심이 되고, 그 다음에 요렇게 그렸는데, 이제 우리가 이제 원래 그렸던 거하고 우리가 지금 그려진 거하고 조금 비교를 정확하게 해보면 약간의 차이가 있습니다. 이게 왜 그러냐면, 이분은 이 시계의 12시 방향이 기준이 되는 각도 개념으로 보면 여기가 0도의 개념으로 보셨고요. 자, 이제 이 프로세싱은 사실은 3시 방향이 0도가 됩니다. 그러니까 90도만큼의 보정이 필요하게 되는 거죠. 자, 그래서 얘를 이렇게 90도만큼을 보정을 해줘야 됩니다. 자, 그래서 우리가 여기서 약간의 좌표 개념을 이용을 해서 translate를 먼저 하겠습니다. Translate는 평행이동이라는 개념이죠. 그래서 지금 그 화면의 중심은 400, 400인데 그 프로세싱의 특징상 왼쪽 위가 원점이 되고, 자, 그래서 원점을 그 원의 중심, 우리가 그리는 도화지의 중심으로 옮겨줍니다. 자, 그게 translate라는 명령이고요. 그래서 400, 400으로 옮겨지면 그 가장 중심의 서클은 00, 원점에서 그려지면 되고요. 지금 여기에 있는 서클도 요 400인 만큼의 보정값이 필요 없어지죠. 이게 좀 간단해집니다. 자, 한번 확인을 해 보겠습니다. 네, 맞습니다. 근데 이제 이 모양은 아까처럼 틀어져 있는 거죠. 시계 12시와 3시 차이가 생기니까, 자, 이러한 개념은 rotate라는 명령으로 우리가 바꿔줄 수 있습니다. 그래서 마이너스 90도. 왜냐하면 지금 이 프로세싱은 3시 방향이 기준이기 때문에 12시 방향 기준으로 바꿔주기 위해서는 조금 rotate를 해줍니다. 자, rotate를 90으로 해주는데 여기도 역시 라디안으로 바꿔줘야 되겠죠. 그래서 Radians 마이너스 90도. 자, 이제 각도가 돼야 됩니다. 이걸 라디안 값이니까. 자, 이제 이분이 여기에서부터 여기를 중심으로 해서 이제 큰 원을 하나 그렸어요. 자, 이제 우리가 지금까지 완성한 요걸 보면 이제 요 점이 되는 거죠. 자, 요 점의 좌표를 구해야 되는데, 요 점의 좌표를, 자, 여기가 이제 원점이고요. 여기의 좌표는 지금 이 두 개가 만나는 이 지점은 각도적으로 보면 30도. 자, 그러니까 뭐 피타고라스 이렇게 생각하면 요 밑변의 길이는 루트 3이 되는데 두 개가 붙어 있는 길이가 됩니다. 그래서 결국은 그러니까 루트 3인데 반지름은 100이니까, 자, 이제 우리가 그 서클, 자, 이제 그 전에 우리가 아까 rotate 했던 거를 보정을 해줍니다. 왜냐하면 3시 방향으로 다시 들어왔기 때문에, 자, radians 다시 한번 90도로 보정을 해주고, 자, 그 다음에 서클을 그대로 카피를 해 와서 그려줍니다. 그 다음에 코사인은 0도죠. 지금 0도에서 시작을 하니까 0도고, 반지름은 100이고, 자, 이제 100인데 여기에다가 이제 지금 square, SQRT, square root 3. 자, 루트 3배가 됩니다. 그러니까 이제 루트 3을 곱해주는 이 길이가 결국은 보정이 돼서 이 점을 찾을 수가 있고요. 자, 우리가 맞는지 우리가 간단하게 아주 작은 점을 하나 그려서 확인을 해보죠. 자, 조그만 점을 한번 그려서 맞는지 봅니다. 네, 요 맞습니다. 이제 요 점이죠. 그러니까 지금 이 분이 그리는 요 점이 원점으로 해서, 자, 요거에 이제 그럼 요 길이를 또 구해야 되는데, 자, 여기서부터 요까지의 길이를 구하는데, 요 길이는 우리가 지금 이제 찾아냈죠. 루트 3 곱하기 100인데, 여기도 루트 3 곱하기 100이고요. 그리고 정확하게 이것도 이등변 삼각형이 되기 때문에 결과적으로 보면 이등변 삼각형, 그 다음에 각도도 이게 120도죠. 그러니까 여기가 60도, 30도, 그래서 역시 또 밑변의 길이가 됩니다. 그래서 2 곱하기 밑변의 길이는 역시 이 길이의 루트 3이니까 결국은 길이는 3 곱하기 100 곱하기 이렇게 이루어지게 되는 거죠. 그래서 300이 됩니다. 결과적으로는 이 길이는 300이라는 걸 우리가 알 수가 있고요. 자, 그래서 맞는지 보도록 합니다. 서클을 요 위치에서 크기가 300인 원을 그리는데, 이게 이제 요 길이는 반지름의 길이니까 우리는 정확하게 이제 이거를 지름으로 바꿔서 짜잔 600. 자, 그립니다. 짠. 자, 이제 맞습니다. 그럼 이제 이분이 이렇게 그렸고요. 자, 이제 그 다음 그림은 그 여기에서부터 똑같은 원을 그리는 거니까 우리가 보면 요 값을 카피를 해서 자, 이제 각도가 180도로 바뀐 거죠. 이렇게 180, 180. 아까 0도에서 시작을 했었고 180으로 바뀌었습니다. 자, 180으로 바뀌었고 나머지는 다 똑같죠. 그래서 이렇게 보면 네, 맞습니다. 요 두 번째 원이고요. 자, 계속 보죠. 자, 근데 이분은 이렇게 해서 결국은 그런 똑같은 크기의 원을 6개를 결국 그리십니다. 자, 그러니까 이제 60도씩 보정이 일어나면서 60도씩 해서 6개를 그리는 거죠. 자, 그래서 우리는 역시 반복문으로 처리를 할 수 있습니다. 60도씩 각도가 변하는 거고, 자, 그래서 이 부분을 그대로 지금 반복을 하는데 지금 이 각도가 T가 되는 개념으로 바뀌는 거죠. 그래서 6개의 보정을 해서 6개의 원을 그릴 수 있습니다. 자, 그래서 이제 결과적으로 이렇게 큰 원 300인, 지름이 600이고 반지름이 300인 원을 다 그렸습니다. 6개. 자, 이제 그 다음 작업을 이분이 하고 계시죠. 자, 그 다음 작업은 자, 이렇게 그렸어요. 그러니까 이제 요 지점에서부터, 그러니까 똑같은 지점입니다. 똑같은 지점에서부터 이번에는 그 크기를 바꿔서 이제 요렇게 아크 형태를 그리신 거죠. 자, 그래서 우리도 stroke weight. 자, 이번에는 stroke weight를 6 정도로 해줍니다. 아마 6 정도가 되는 것 같아요. 그래서 6으로 바꾸고, 그 다음에 결과적으로는 이제 이 똑같은 원을 하나 이제 그리는 개념이 되는데, 이번에는 아크를 그리는 거죠. 아크로 바꿨고요. 자, 그 다음에 처음에 이제 이분이 0도에서 그렸죠. 지금 처음에 0도에서 그렸고, 여기가 중심이 0도였으니까, 그 다음에 그 반지름의 크기는 600 똑같고요. 근데 이제 아크는 가로 세로의 크기를 저장을 해줘야 되니까 600, 600으로 바꾸고, 자, 이제 시작 각도. 시작 각도는 radians. 자, 시작 각도는 여기 0도에서 볼 때는 이 각도는 지금 180에서 30도 내려온 각도니까 150도에서 시작을 하고요. 그 다음에 radians, 그래서 210도까지를 그려줍니다. 그 다음에 closed는 아니고 오픈된 형태로 그려주죠. 그래서 자, 이제 이렇게 그려줍니다. 그러니까 지금 여기까지가 이제 완성이 된 거죠. 자, 요렇게. 그 다음에 역시 옮겨서 그 하나를 더 그리죠. 자, 이번에는 똑같이 그리는데, 자, 요렇게 그렸습니다.
네, 이렇게 그렸죠. 자, 우리는 이거를 그러면 카피하면 되겠죠. 이거를 카피를 하고, 자, 이제 여기 중심이 여기에서 이제 이쪽으로 바뀌었습니다. 그래서 엄밀히 말하면 이 각도가 그 0도가 아니가 이번에는 이제 180으로 바뀐 상황이 된 거죠. 그래서 이제 이게 180으로 바뀌었고요. 자, 요게 이제 180으로 바뀌었으니까 이제 이쪽으로 왔습니다. 자, 그 다음에 요 각도를 보면 요 각도는 여기서부터 이렇게 그려준 각도입니다. 그래서 그 330도에서 390도로 이렇게 그려주는 거죠. 짠. 자, 이제 그러면은 여기 330도에서부터, 자, 여기가 중심이기 때문에 시계 방향으로 볼 때 X좌표가 0도고 마이너스 30에서 30으로 가든가 아니면 330에서 390으로 갑니다. 이게 이제 마이너스 30에서 그냥 30으로 그릴 수도 있죠. 똑같습니다. 결과적으로는 어차피 주기함수이기 때문에 삼각함수는, 자, 이제 뭐 편한 거를 사용을 해도 돼요. 어떤 게 편한지. 자, 이렇게 그렸고요. 자, 그 다음 스텝은 그 기존의 원 위에 두껍게 그리는데 역시 아크 형태로만 그리죠. 자, 작은 원에서 이렇게 그렸습니다. 자, 그렇다고 하고 두 개를 다 그리는 거죠. 오케이. 자, 이렇게 그리시네요. 네. 오케이. 자, 이제 이렇게 그리려면 지금 우리가 이제 이거랑 똑같은 거죠. 이거랑 똑같은 그 아까 6개 그렸던 원 요거가 됩니다. 자, 여기에서 자, 이렇게 왔고 각도로 보면은 여기의 각도는 이 3시에서 볼 때는 6시죠. 6시니까 이제 90도가 돌아와서 그 원점은 똑같고요. 그 다음에 지름이 200이었던, 자, 근데 여기서 이제 얘가 아크로 바뀌어주고, 그 지름은 다 역시 200이었고, 그 다음에 여기서부터 이렇게 그려야 되니까 요 각도는 요 작은 원에서 볼 때는 60에서부터 자, 150도까지가 되는 거죠. 그래서 라디안을 복사를 해서 자, 60도에서부터 자, 60도에서 150도로 그려줍니다. 그래서 확인을 해볼까요? 여기 모자르네요. 이게 여기가 150도, 60도가 아니라 이제 30도에서부터 150도가 돼야 되겠죠.
자, 이제 30에서 150도로 이렇게 완성이 됐습니다. 자, 이제 요 위에 나머지 하나가 남았는데 나머지 하나는 얘랑 똑같습니다. 그냥 카피를 하고, 자, 각도만 270으로 바뀌면 되겠죠. 중심의 각도가 270으로 바뀌어 있습니다. 270이고, 자, 270인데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그려야 되기 때문에 270에서 60도를 뺀 210도가 시작 각도가 되고요. 210도가 되고, 자, 270에서 60도를 더한 330도까지를 그려줍니다. 짜잔. 자, 그러면은 완성이 됐죠. 오케이. 자, 그래서 여기까지를 그리셨고요. 자, 그 다음에는 이분이 똑같은 원을 중심을 바꿔서 똑같이 그립니다. 자, 이제 그래서 결과적으로는 똑같은 작업을 반복하시는 거죠. 그래서 각도만 60도를 회전시킨 형태가 됩니다. 자, 이렇게 해서 완성을 하셨네요. 네, 자, 이렇게 해서 완성을 하셨습니다. 이제 우리는 요게 하나가 완성이 되는 건데, 자, 요거를 그대로 복사를 하고, 자, 이제 우리는 요거를 rotate를 시키는 방법으로 처리를 하는 게 더 편할 것 같습니다. 자, rotate를 60도, 라디안 60도를 회전을 시켜서 그냥 그대로 그리면 이렇게 되고요. 자, 요거를 아예 전체를 또 통으로 카피를 해서, 물론 이거 반복문으로도 만들 수 있는데 일단은 자, 이렇게 해보죠. 그래서 그냥 카피해서 만들면 짜잔, 완성. 자, 그래서 이분이 그 최신에 그렸던 그 Geometry Study Overs 3 이렇게 요 버전을 한번 같이 만들어 봤습니다. 너무 멋있어요. 이분 GeometryTrip 많이 사랑해 주시고, 저도 가능하면 <laughs> 구독도 해주시고 좋아요도 해주시면 좋겠네요. 네, 감사합니다. 또 뵐게요. 안녕히 계세요. 바이바이.